예, 안녕하세요. 자, 하루에 한 장의 말씀을 읽고 나누고 실천하는 말씀한끼 삼동교회 김응재 목사입니다. 자, 오늘 시편 23편 주제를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자, 이 시편 23편은 너무나도 유명한 시입니다. 이 전체를 외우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자, 힘들 때마다 이 시편 23편을 떠올리면 굉장한 위로가 되는, 정말 이 내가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힘을 불러일으키는 매우 은혜로운 시 중에 하나입니다. 자, 1절부터 6절 전체가 다 은혜롭지만 오늘은 특별히 이 세 부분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의 내용이에요. 자, 이 다윗의 시 표제는 간단합니다. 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자, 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다윗은 하나님을 자신의 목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 목자에 해당하는 라아는 이 먹이다, 돌보다, 양육하다, 다스리다, 관계를 맺다, 이런 의미를 지니고 있어요. 즉 하나님은 우리를 먹이시고 양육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창조물 가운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돌보시는 존재임을 고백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라라는 단어예요. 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내가 부족함이 없다는 것입니다. 양이 목자와 함께 있어야 보호를 받고 인도함을 받아 평안함을 누리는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하여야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4절의 내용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자, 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2절에 나오는 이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랑 대조적인 장소가 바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입니다. 내가 원치 않는 장소, 내가 원하지 않는 일들, 이 고통을 겪더라도 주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내가 어느 장소에 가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 보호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있기 때문에 나는 항상 안전하다는 것이에요. 자, 여기 4절에 나오는 이 지팡이와 막대기, 자, 이것은 어떤 도구입니까? 양을 치다가 늑대나 이 맹수들이 올 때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지팡이와 막대기입니다.
이 지팡이와 막대기는 일상적인 삶의 인도보다는 악한 세력들로부터 보호를 의미하는 도구입니다. 목자가 양을 지키듯이 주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마지막 6절의 내용, 내 평생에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자, 내 평생 영원을 의지하죠. 우리의 인생 가운데의 모든 시간 동안. 자, 선하심과 인자하심. 자, 이 선하심에 해당하는 단어가 토브라는 단어고 인자하심이 바로 이 헤세드라는 단어입니다. 구약 성경에 굉장히 하나님의 성품을 나타내는 단어로 많이 등장을 하죠. 자, 이 선하심 토브는 좋음, 아름다움, 친절함, 부유함 등의 뜻을 가진 명사로서 하나님의 은혜로우심과 축복을 나타내는데 많이 사용되었어요. 즉 인자에 해당하는 이 헤세드라는 단어는 친절하심, 사랑하심이라는 뜻이 있습니다. 조건 없이 우리를 사랑하심을 나타낼 때 표현하는 단어가 바로 헤세드라는 단어예요. 자, 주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평생 나와 함께한다. 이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자, 나의 이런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 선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이 함께하기 때문에 내가 어디에 거하냐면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인도와 공급, 보호와 승리, 신실한 사랑을 직접적으로 체험하였던 사람입니다. 그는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에서 안식을 누리기도 했고 때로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기도 하였지만 결국 원수들 앞에서 상이 베풀어지고 잔이 넘치게 부어지는 축복을 경험하였습니다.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때로는 우리가 은혜 충만하고 또 하나님의 축복이 충만히 임하여서 푸른 풀밭과도 같은 쉴만한 물가와 같은 이런 안식을 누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와 같은 고통을 겪을 때도 있습니다. 분명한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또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정말 아름다운 땅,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는 것처럼 참된 평안으로 하나님께서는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오기 전까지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이 고통을 겪기도 하지만 그래도 이 속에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를 보호하시는 하나님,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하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함께 시편 23편을 읽고 개인적으로 기도한 후에 오늘의 말씀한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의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